안녕하세요. 시월 육 일 오늘 묵상 제목은 The Bent of Regeneration. Regeneration은 중생, 거듭남의 의미입니다. Bent는 경향, 좋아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거듭나기를 좋아하심, 거듭나는 것을 기뻐하심이라는 제목입니다. When it pleased God to reveal His Son in me, 내 안에 그의 아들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여기서 내 안에 그의 아들을 나타내는 것, 이것은 거듭남의 증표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 좋아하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If Jesus Christ is to regenerate me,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거듭나게 하시려고 한다면, What is the problem he is up against? 주님께서 직면하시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래서 be up against는 be faced with 와 같은 의미입니다. 직면하다, 부딪히다. I have a heredity. I had no say in. 내가 바로 유전 형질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게 아무 할 말이 없는. 여기서 heredity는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죄의 유전 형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나는 아무 발언권도 결정권도 없다. 아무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I'm not holy, nor likely to be. 나는 거룩하지도 않으며 그럴 가능성도 없는 사람입니다. And if all Jesus Christ can do is to tell me I must be holy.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나에게 내가 거룩해야만 한다 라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뿐이라면, His teaching plants despair. 주님의 가르침은 나에게 절망감을 심어줄 것입니다. But if Jesus Christ is a regenerator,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중생하게 하시는 분, 거듭나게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즉 one who can put into me his own heredity of holiness, 즉, 내 안에, 내 속에 그분 자신의 거룩한 유전형질을 넣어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then, 그러면 I begin to see what he is driving at. 주님께서 의도하시는 것, 주님께서 이끌고 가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는 알기 시작합니다. When he says that I have to be holy, 내가 거룩해야만 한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의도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기 시작합니다. Redemption means that Jesus Christ can put into any man the, the hereditary disposition that was in himself. 구속함, 대속하심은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any man, 그 어느 누구에게라도 그분 자신에게 있었던 바로 그러한 유전적인 성향, 즉 거룩함을 말합니다. 주님 안에 있는 거룩한 그 유전적 성향을 누구에게도, 어떤 사람에게도 넣어주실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대속하심의 의미입니다. And all the standards he gives are based on that disposition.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모든, 주시는 모든 기준, 그것은 바로 그러한 성향에 기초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준은 거룩함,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이런 기준들은 다 주님의 안에 있는 그 성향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His teaching is for the life he puts in. 주님의 그러한 가르치심은 주님께서 넣어주신 생명, 우리 안에 넣어주신 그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그 생명에게 양, 영양분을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The moral transaction on my part. 그러면 내 안에서 나에게 할 수 있는 도덕적인 거래. 그래서 transaction은 어떤 상거래와 같은 그런 의미입니다. moral은 도덕적인, 올바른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러한 것을 거룩함의 형질을 내게 주셨는데 내가 주님께 할 수 있는 것, 바른 거래는 바로 agreement, 동의하는 것입니다. With God's verdict on sin in the cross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죄에 대한 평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평결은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씻김받는 것, 속죄함을 얻었다는 그 평결에 바로 아멘 하고 동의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The New Testament teaching about regeneration. 우리의 거듭남에 대한 신약 성경에 나오는 가르침은 is that when a man is struck by a sense of need, God will put the Holy Spirit into his spirit. 바로 우리가 절박감, 절박감에 처하게 될 때, 절박감에 끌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거룩한 영, 성령을 그의 영에게 넣어주실 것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약의 가르침입니다. And his personal spirit will be energized by the Spirit of the Son of God. 그러면 그의 개개인의 그러한 영은 하나님 아들의 영에 의해서, 즉 성령에 의해서 에너지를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생명을 불어넣어 주실 것입니다. Until Christ be formed in you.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The moral miracle of redemption. 대속에 대한 우리의 도덕적인 기적은 바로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God can put into me a new disposition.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 새로운 성향을 넣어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Whereby, whereby 는 by which, 그러한 새로운 성향에 의해서, 주님의 거룩함이라는 그 성향에 의해서 I can live a totally new life. 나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When I reach the frontier of need, frontier는 변방, 우리와 경계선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절박감의 끝자락에까지 우리가 도달할 때, 절박감에 도달할 때, 그리고 know my limitations, 나의 한계를 알게 될 때, Jesus says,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Blessed are you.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But I have to get there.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도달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거기는 절박한, 절박한 심정을 말합니다.
God cannot put into me a responsible moral being. 하나님은 어떤 책임감 있는 도덕적인 존재로 내 안에 넣어주실 수 없습니다. The disposition that was in Jesus Christ. 예수님 안에 있었던 그러한 성향. 그것을 그것이 뭐 responsible moral being입니다. Moral being. 우리가 거룩한 존재, 책임감 있는 거룩한 존재. 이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성향을 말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넣어주실 수 없습니다. Unless 뭐뭐 하지 않는다면 I am conscious. I need it. 내가 그것이 필요하다고 내가 자각하지 않는다면, 정말 절박감 가운데 내가 깨닫지 않는다면, 절박감 가운데 놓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주실 수 없습니다. Just as the disposition of sin, 죄의 성향이 entered into the human race by one man, 한 사람에 의해서 인간에게 들어온 것처럼, 여기서 한 사람은 아담을 말합니다. So, 그와 마찬가지로 the Holy Spirit entered the human race by another man. 성령이, 거룩하신 영이 다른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인류에게 들어왔습니다. And redemption means, 대속하심은 의미합니다. That I can be delivered from the heredity of sin. 나는 죄의 유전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는 것을 의미합니다. And through Jesus Christ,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can receive an unsullied heredity, 더럽혀지지 않은 그러한 형질, 흠없는 그 유전 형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With the Holy Spirit, 즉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가 거듭나는 것을, 주님의 그 거룩하신 형질을 받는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반부에서는, 후반부에서는 그렇게 되려면 우리는 절박한, 간절한 필요성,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 팔 장 십칠 절을 읽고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